패치로 정신없는 상황에서 광속 판단으로 캐치한 필수 행동. 첫 번째, 도감 이벤트 빠른 진행. 접속하자마자 가장 먼저 해야 할 것. 도감 이벤트 미션을 빠짐없이 꼼꼼하게 진행. 성장 미션과 토핑 장착 미션, 행동 미션과 왕국 생산 미션까지 귀찮더라도 미리 해줘야 인연의 홀 레벨을 빠르게 올릴 수 있기 때문. 샤이닝 글리터는 뽑지 못했다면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은데 락스타는 가급적 명함만이라도 빠르게 따는 것이 좋아 보인다. 파르페와 망고와 웨어울프의 행동 미션과 왕국 생산 미션도 빼먹지 말고 할 것. 다음에 추가될 쿠키는 아마도 블랙 레모네이드 맛 쿠키가 유력하지 않을까 싶다. 두 번째, 인연의 홀 우선순위. 쉽게 말하면 스페셜 에피소드 버프, 월드 탐험 버프, 수호의 성전 버프 빠르게 올릴 필요가 없고 공격력과 치명타 피해 증가, 치명타 확률 증가와 체력 등 기초 스탯 버프 위주로 올려주는 것이 좋겠다. 특히 샤이닝 글리터맛 쿠키와 락스타맛 쿠키의 스킬 능력을 생각한다면 치명타 확률 증가 버프의 우선순위가 가장 높을 듯. 세 번째, 깃펜과 입장권 광고 충전. 패치 첫날부터 충전 가능한 광고 티켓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 스페셜 에피소드에서 깃펜 삼 회 충전 가능. 릴레이 보스 대격전에서는 입장권 육 회 충전 가능. 광고를 아홉 회 더 봐야 한다고. 정신 나갈 것 같네. 네 번째, 스페셜 에피소드 진행. 무지성으로 막 진행하기보다는 스토리를 감상하면서 천천히 가야 할지, 콘텐츠를 빠르게 하기 위해 지름길로 가야 할지 본인의 취향에 맞게 노선을 선택한 다음 공카 정보 등을 참고하여 길찾기를 잘하는 것이 좋겠다. 참고로 스토리의 분기점 선택에 따라 길이 오픈되는데 분기점의 반대편 길은 먼저 선택한 코스를 쭉 깨야 다시 깰 수 있는 듯. 어둠 모드를 대조하면서 찾아가는 꼼수는 막힌 듯하니 길을 잘 찾아가면서 새로운 스토리를 감상하고 상점과 새로운 리듬 게임을 오픈해 나가는 것이 좋겠다. 다섯 번째, 아이템 구매. 스페셜 에피소드에서 이용할 수 있는 상점. 초반에 아직 오픈이 안 되어 있는데 패치 노트를 참고했을 때 진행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오픈되는 듯하다. 부지런히 게임하면서 중요한 아이템부터 빠르게 사는 것이 포인트. 릴레이 보스 대격전 또한 교환소가 오픈되어 있으니 플레이하면서 아이템 잘 구매하는 것이 좋겠다. 여섯 번째, 리듬 게임 미션 날먹. 처음 오픈되는 튜토리얼을 통해 뮤직 패스 리듬 스테이지 미션과 샤이닝 글리터맛 쿠키 미션 이벤트의 리듬 스테이지 미션을 깰 수 있다. 튜토리얼은 깃털 소모가 없기 때문에 이벤트를 빠르게 깨서 보상을 얻고 인연의 홀을 빠르게 올리고 싶다면 이 방법을 쓰는 것도 좋겠다. 일곱 번째, 새롭게 오픈된 각종 이벤트 진행. 이쯤 되면 숙제런 킹덤, 노가다 킹덤 아니냐. 여름방학 숙제 열심히 하면서 새로운 보상 잔뜩 얻어가는 것이 좋겠다. 패치 후 필수 행동을 알아봤는데 시간이 짧아 캐치하지 못한 필수 행동이 더 있을 수 있다. 영상에 없는 패치 후 필수 행동이 더 있을까? 본인이 알고 있는 내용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는 것도 좋겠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